그래서 도착해서 열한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는 공연하시는 거 준비하고요. 그리고 열한 시 반부터 자매결연식 한 십 분 하고 공연 전체 이십 분, 긴장이 조금 되시겠지만 그동안 연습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공연까지 마치시고 나면 바로 식사하러 가시는 건데, 여기가 그 티비 뭐 무한지대 큐 이런
이렇게 하는 게 체머리라 그랬죠. 네, 이게 체머리인데 체머리 흔드는 거 예방 운동에 좋은 게 도리도리 운동입니다. 네, 도리도리 운동. 우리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아시겠죠? 또 하나 두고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당신을 좋아해. 친구 붙잡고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자, 왼쪽, 왼쪽, 반대로. 올챙이.
자, 시작. 힘차게. 노정수예요. 노정. 노래.
우리 노병환 고문님 참석해 주셨고요. 네. 어, 강기만 후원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어, 명랑복지재단 전 이사장님이신 장태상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어, 환영을 드립니다. 에, 저희 지역은 어, 서울 강남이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어, 번창하고 정말 즐겁고 아름다운 그런 삶이 되도록 어, 우리 박종원 관장님과 저를 비롯한 모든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르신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강남노인종합복지관의 박종원입니다. 어, 먼저 어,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아름답고 또 수려한 우리 한국의 무릉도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저희 제천에 와서 어, 너무 크게, 크게 기쁘게 생각하고요. 정말 어르신들 얼굴 보니까 너무 피부도 고우시고 다 미인이세요. 어, 그래서 어, 미인들 많이 봤을 때 너무 좋고요. 또 많이 여기 오래 그러니까 장수하실 것 같아요. 그러시죠? 예, 그래서 어, 그러신 것 같고 우리 또 강남 어르신들 오, 오늘따라 또 옷을 아주 멋있게 입고 오셔서 어, 아까 어, 그대 없이 못 살아 할 때 이렇게 사랑했잖아요. 그래서 이 우리 강남 어르신들하고 우리 제천하고 사랑해 한번 이렇게 하트 한번 어, 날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트. 예, 서로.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그래, 먼저 이렇게 어, 뜻깊은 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어, 정말 이런 귀한, 귀한 기회를 주신 우리 장세우 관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저희 복지관은 여기 그 복지관 같이 해서 도농 직거래도 같이 하고요. 제가 알기로 하반기에 어, 서울에 한번 방문하실지도 모른다고 그럽니다. 오시면 어, 저희가 정말 따뜻하게 맞아드리고 정말 잘 해드리겠습니다. 노력하고요. 어, 끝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어나시면 되시고요. 명랑노인종합복지관과 강남노인종합복지관은 직원의 역량과 소셜 네트워크 강화의 목, 강화의 목적으로 상호 연계 및 협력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양 기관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아래와 같이 협약을 체결하고 노인복지 발전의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합니다.
명랑노인종합복지관과 강남노인종합복지관은 다음 사항에 대하여 공동으로 협력한다. 하나, 양 기관 지역사회 연구 및 노인복지 관련 분야의 공동연구. 둘, 양 기관의 네트워크 활성화를 위한 직원 교류 프로그램 활성화. 셋, 상호 발전을 위한 프로그램 교류 및 협력. 넷, 기타 실무 협의에 따른 합의사항. 이 사항의 활동을 구체화하기 위하여 양 기관은 상호 긴밀한 유대관계를 가지면서 가능한 한 모든 협력을 아끼지 않는다. 본 협약은 명랑노인종합복지관과 강남노인종합복지관이 서명한 날로부터 효력을 발생하며 향후 협약 당사자 간의 협약 상황에 관해 이의 제기를 제기 및 해지에 관한 서면 통보가 없는 한 효력을 지속으로 지속되는 것으로 한다.